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우리 남전도에 은혜를 주셔서 앞으로 우리 교회는 부흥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남전도회가 튼튼해야 교회는 일어서고 튼튼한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아닌가요? 예, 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큰 은혜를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또 많은 기도 제목들도 물론 있지만, 기도 제목들 하나님이 <clears throat> 또 어려운 고난이나 또 질병이나 또 여러 가지 잘 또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연말을 잘 지나고 또 새해를 잘 맞이하게 하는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2026년을 잘 맞이하여서 소망으로 새해를 우리가 기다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 말씀 오늘 보겠는데요. 말씀 제목이 책임지는 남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제가 그 책임을 잘 지는 남자라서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저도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하자 그런 마음으로 말씀 나눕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펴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말씀이 아담이 한 말입니다. 언제 한 말이죠? 하나님께서 왜 네가 선악과 열매를 먹었냐라고 책망하실 때 아담이 얼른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저 여자가 내게 먹게 했다. 여자가 잘못이다. 내 부인이 문제다. 예, 그게 이제 여기 아담이 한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더 나아가면 그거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자가 여자에게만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탓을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잘못한 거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여자를 주셨잖아요. 이 여자가 나한테 주니까 내가 먹었지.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아담은 아주 순수하고 죄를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악과 먹고 이날부터 죄가 이 에덴 동산, 이 세상에 들어왔죠. 처음 이제 아담이 하는 잘못, 아담이 하는 핑계, 아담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바로 남을 원망하는 것이고 핑계를 대는 것이고 그리고 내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 세상에 제일 처음 들어온 이제 시작된 죄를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 얘기는 아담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바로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예, 이 상황 때문에 그랬지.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이건 어쩔 수 없었지. 예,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왜 가만히 주셨나요? 예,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납니다. 자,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을 그만둡시다. 아멘. 예, 그리고 사람에게 원망하는 것을 멈춥시다. 아멘. 자, 그리고 오늘 말씀에 중요한 나의 아내 또 부인에게 책임을 돌리는 일을 그만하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말은 저를 한번 따라합시다. 내 탓입니다. 예, 크게 얘기하시네요. 예, 내 탓입니다. 예, 집에서 그렇게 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 내 탓입니다. 내가 잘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감해 주는 거죠. 그래서 내 탓입니다. 똑같은 말이 그랬습니다. 아, 그랬구나. 네, 그랬구나. 예, 아, 그런 걸 내가 잘 몰랐구나. 아, 참 힘들었겠다. 예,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해줘야 된다. 예, 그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책임지는 남자가 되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책임져야 되는 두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예, 제 말씀은 꼭 이렇게 구분을 잘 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게 버릇이 됐습니다. 자, 첫째는 우리가 가정에 대한 우리의 책임을 다합시다 하는 겁니다. 가정. 둘째는 뭘까요? 교회에 대해서. 가정과 교회에 대해서 책임지는 우리 남전도의 회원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가정에서 책임을 다하라. 뭐죠? 가정은 우리에서 가장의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이 누구죠? 가장은 하나님이 남자를 세우셨습니다. 여자의 머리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요즘은 뭐 말도 많지만, 그리고 우리가 원칙은 그렇지만 우리가 집에서 부인보다 힘 세신 분 계십니까? 예, 예. <laughs> 예, 예. 우리가 우리 남자들이 얼마나 그죠? 예, 뭐 말하려면 뭐 한도 없습니다, 그죠? 여자들이 똑똑하지요, 말 잘하지요, 그죠? 예, 예, 하여튼 예, 뭐 우리가 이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먼저 세우시고 여자의 머리라 하고 예, 다스린다라고 하고 잘 이해가 안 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직분을 이제 우리가 되찾아오는 우리들이 됩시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해놨는데 그냥 한꺼번에 쫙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이 신기한 겁니다. 부인을 너무 의존하지 마십시오. 자, 이겁니다. 예. 부인을 너무 의존하시는 분들 많이 없죠?
다 가장으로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자, 우리가 제 얘기입니다. 제 얘기. <laughs> 부인을 너무 의존하지 말라. 자, 우리가 남자로서의 책임을 다 해야 되는데 우리가 요즘 시대 너무 그렇습니다. 예, 부인들이 너무 똑똑하시고, 너무 밝으시고, 말도 잘하시고, 뭐 이겨먹고 뭐 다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 생활도 부인을 따라 교회 나오시는 분, 아, 예, 저는 저 뒤에 손을 든 사람도 있습니다. 예, 없지요? 예, 없다. 예, 우리는 이제 그런 일을 그만해야 된다. 나는 부인 따라 교회 나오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예, 당연한 거죠. 우리가 부인을 의존하지 말자. 이게 이제 우리가 시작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이 시대에 집에 남편이 있어야 하는데, 남편이 그리고 또 아버지가 있어야 하는데 너무 우리가 부인들을 의존하는 그런 경향들이 조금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 혹시 주의하자 하는 겁니다. 뭐 전체적으로 흐름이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잘못을 책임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버지들은 제가 그렇습니다. 잘못했다는 말 하기가 제일 힘듭니다. 부부싸움을 하고 나면 어떻게 넘어갑니까? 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뭉개지요. 그냥 지나가지요. 예, 그리고 물론 남자가 먼저 푸는 사람도 있고 여자가 먼저 푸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남자들이 잘못했다는 말, 자존심 상하는 말 절대로 안 한다. 그게 아니라, 자, 우리는 책임을 다 해야 한다. 선악과를 먹은 사람이 아담도 먹어놓고 이거는 내 잘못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내 아내에게, 그리고 또 내 자녀에게, 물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하나님께는 잘못했다고 얘기하잖아요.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거 너무 잘못했습니다. 이건 내 죄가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부인에게도 또 우리 자녀에게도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들과 자존심 싸움을 하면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없죠. 이건 내가 잘못했다. 물론 아들이 잘못한 거 훨씬 많죠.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빠가 잘못했다. 그런 아버지를 우리 자녀들이 존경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을 책임지는 그런 남자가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쭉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뭐 올해는 안 하니까 3번 가정의 울타리가 되라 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아버지가 울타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집에서 뭘 합니까? 예, 돈 버는 기계입니까? 예, 가정의 울타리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건 뭐냐면 우리 가정을 보호하고 지키고 위로하고 거기에 안아주는 것이 포함되죠. 예, 여러분들 잘 안아주십니까?
경상도 남자들 뭐, 안아주는 일이 잘 있겠습니까? 잘 하시는 분들도 여기 많습니다. 보니까 정말 좋은 남편들 많이 있죠. 아내들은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아내들은 나는 사랑받기를 원한다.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 주는 것 잘 못 해주죠. 안정감을 주고 꼭 안아주고 괜찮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아내들이 얼마나 세상에 행복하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경쟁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했니 못했느니, 내가 이거 가지고 위로를 해주고 잘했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말도 안 해주고 그러지 말고 우리는 울타리가 돼야 된다. 우리의 자녀들이 안정감 있는 울타리 있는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러면 아버지가 어른이 돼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어쩌다 어른이 다 돼버렸잖아요. 우리가 다 그런 사람입니다. 저도 지금 50이 넘었는데 저도 금방 조금 전에 어린이였고 금방 <laughs> 조금 전에 청소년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어른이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다가 해야 될 그 일이 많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역할들을 감당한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너무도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과 아내에게 안정감을 줘야 됩니다. 괜찮다. 내가 가장이잖아요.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사랑한다. 축복한다. 위로한다. 이런 좋은 아버지가 있는 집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아내들은 그런 아버지를 원합니다. 그런 남편을 원합니다. 그런데 남편들이 다들 얘기하죠. 뭐 농담으로 하지만 집에 애기 아들 하나 더 키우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우리들이 어른이 돼야 된다. 어른이 되어야 된다. 이거는 뭐 우리가 평생 우리가 배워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 중에 우리가 책임지는 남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네 번째 하나 더 있습니다. 신앙의 책임을 지라. 우리 가정에서 신앙의 책임을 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잘 되려면 <clears throat> 엄마가 신앙 좋고 아들이 신앙 좋고 그리고 아빠는 따라다니고 그런 신앙, 그런 가족은, 그런 가정은 못 씁니다. 아버지가 이제 신앙의 책임을 맡아야 합니다. 아버지가 신앙의 책임을 맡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부인 따라 교회 다니는 사람은 오늘로 끝이다. 예, 오늘 뭐 그런 사람 잘 없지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우리의 부인의 믿음으로 내가 교회 다니고 내 믿음을 거기다 맞추는 것은 아니다. 나는 이제 우리 자녀들 얘기하거든요. 자녀들 기도 제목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적어도 우리 아빠 엄마보다는 믿음 좋은 청소년들이 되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남편들 오늘 기도 제목을 하나 드립니다. 적어도 나의 부인보다는 남자가 믿음 좋은 우리 아빠가 되리라. 아멘. 예, 아멘. 나의 부인 믿음 좋은 분들 있죠. 피곤합니다. 그죠? 나의 부인들, 예, 믿음 너무 좋아가지고 뜨겁고 막 예배 때마다 눈물 흘리고 막 하나님 예배하고 막 헌신하고 막 이러지. 피곤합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가 더 우리 부인보다는 더 믿음 좋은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도 저랑 저희 우리 도림 사모랑 누가 믿음 좋은 것 같습니까? 예. 사실은 예, 믿음 훨씬 우리 예, 여기 도림 사모가 이름 저기 좋은데 예, 제가 이제 예, 따라잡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따라잡고 있고 따라잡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우리 가정의 예, 그 믿음의 그 계보는 남자들이 이어야 됩니다. 알겠죠? 남자들이 그걸 이었지 못하면 안 됩니다. 여자들에게 다 넘겨주면 안 된다. 우리는 해야 된다. 자, 어떤 책임을 지냐? 기도의 책임을 지는 우리들이 됩시다. 아멘. 예, 아빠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일들이 자꾸 생겨요. 생일 파티도 하고 집에서, 그리고 또 어떤 뭐 모임도 하기도 하고, 어떤 집에는 묵상 모임도 하고 들었는데, 어떤 데는 가정 예배도 한 번씩 드리고 하죠. 자, 그럴 때 아버지가 기도를 못하니, 아버지가 기도를 못하면 그러면 엄마가 또 기도해야 되죠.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아버지가 기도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제는 기도 다 하시죠? 대표 기도 하시죠? 식사할 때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밥 먹자. 그러면 아빠가 딱 기도하면 그게 사는 겁니다. 그런 가정이 돼야 됩니다. 예, 가정에 예배를 같이 드리자 한번. 예, 그리고 예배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기도하고, 예, 축복하고 위로하고, 예, 그런 기도자가 우리 아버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자, 그런 책임을 져야 합니다. 집에 누가 아플 때, 아들이 아프고 부인이 아프고 할 때, 예, 남편은 어디, 아버지는 도망갑니까? 예, 아들을 붙잡고 기도하고 치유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저 목사라도 저도 그렇습니다. 부인이 아프면 부인의 손을 얹고 근엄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으세요. 예수님 낫게 해주세요. 기도하기 힘듭니다. 약 먹어라 그러고, 예, 예. 그 뭐 한다고 춥게 옷을 춥게 입고 어디 싸돌아다니냐 막 이러고, 예, 그러지. 약 먹으라, 그러니까 기도 잘 안 해주죠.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제는 그 가정의 믿음의 울타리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믿습니다. 자, 가정에서 무언가를 결정할 때, 결정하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결정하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많은 것들, 물론 뭐 많은 잔잔한 것들은 부인이 다 하도록 다 내버려 둡니다. 그러나 중요한 결정에도 부인한테 물어보고 부인이 다 결정하고, 우리의 회사에 부인이 다 사장님이고 부인이 다 회장님이고 보니까 다 그렇던데, 그래서 그 모든 결정을 부인에게 다 맡기면 안 됩니다. 이제는 아버지가, 남편이 기도 한번 해보고 하나님 주시는 마음을 갖고, 그리고 물론 의논해야지요. 그리고는 결정할 때 남편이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권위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믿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집에 가서 얘기하십시오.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다. 결정할 때 하나님 네 혼자 다 하지 말고 내가 같이 결정하겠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이렇다 나눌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믿음 있는 가정으로서 지금 신앙의 책임을 지라 했죠. 믿음 있는 가장으로서, 자, 자녀들 앞에 부끄러운 모습은 보이면 안 됩니다. 뭐가 부끄럽습니까? 뭐가 부끄럽습니까? 주일을 빠지는 것이 부끄럽고, 이제 자녀들 앞에 주일 마음대로 못 빠집니다. 왜 못 빠집니까? 하나님 앞에 주일을 안 지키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못 빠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해해 주세요. 하나님은 괜찮아요. 그러나 우리 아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아빠가 주일에 이제 주일을 못 지키는데 아빠 부끄러워서 내가 교회를 못 다니겠다. 그런 게 정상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 무서워서 이제 아무것도 못합니다. 담배, 술 이런 거는 이제는 우리 자녀들이 보기 때문에 못합니다. 뭐 딴 거 뭐 목사님도 다 허락해줘요. 아, 괜찮습니다 집사님, 그거는 천천히 끊으시면 됩니다. 그걸 하루아침에 못 끊어요. 믿음이 생겨야 천천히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 안 나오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그렇게 믿음 하나님 은혜 받으면 술도 끊고 담배도 끊으시고 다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 앞에서 부끄러워서 이제는 다 끊어야 됩니다. 아직도 자녀들을 안 무서운 분 계십니까? 자녀들 아직도 안 무섭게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쓰거나 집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의 가정은 내가 책임진다. 다섯 번째 하나 더 있죠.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라. 분명히 우리 자녀가 아버지 없는 자녀들이 아닙니다. 엄마가 혼자 그 미혼모로, 엄마가 혼자 홀로 자녀를 키우는 집안이 아닌데 자녀에게 인터뷰를 해보면 나는 아버지가 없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라고 나서도 나는 아버지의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남자와 어떻게 그래서 함께 놀고 이런 거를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분명히 살아있는데 멀쩡히 아버지가 그 자녀들을 돌보고 함께 놀고 함께 남자로서 얘기하고 이런 것들이 없어서 그렇죠. 예, 저는 잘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잘 못하고 부끄럽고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의 부재가 되지 않도록, 우리 가정에 아버지가 없는 그런 고아를 만들지 말고 우리 자녀들 함께 책임을 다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책임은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 주는 것과 그리고 잘못된 것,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고 위로하고 정말 사랑을 주지만 그러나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훈계가 있는 집안, 아빠를 사랑하지만 아빠를 무서워할 수 있는 자녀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 아들은 아빠 하나도 안 무서워해요. 그러면 망가집니다. 하나님도 안 무서워합니다. 우리 자녀는 아버지를 제일 사랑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무서운 줄을 압니다. 그것도 같이 있어야지 될 줄 압니다. 훈계해야 됩니다. 아버지가 제자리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거 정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남전도 헌신 예배니까, 자, 가정에서 우리가 남자의 책임을 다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아멘. 자, 두 번째로 넘어가서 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책임을 다해야 할까요? 남전도의 회원님들, 이제 오늘 헌신 예배를 하는데 하나님 앞에, 자, 성도의 책임을 다 해야 합니다. 뭐 복잡한 게 아닙니다. 주일이라도 우리 이제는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교회에서 제일 성도는 뭐죠? 성도는 제일 기본입니다. 기본. 뭡니까? 교회 오면은 우리가 인사하고 웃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다 잘하고 계시죠? 예, 시끄럽습니다. 막 우리 집사님들 막 아침에 오시면은 인사하고 막 서로 나누고 안아주고 너무 좋은 교회인 것 같습니다. 이게 더 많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새 가족들이 많이 오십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날 전부 다 인사하기. 알겠죠? 예. 그러니까 새로운 분들에게는 전부 다 인사하기. 여기 한 사람씩 다 이름 내가 못 부르지만 이름 부른다면은 우영 집사님도 가셔서 인사하고 또 안부를 묻고, 새로운 사람에게는 다 인사해야 됩니다. 그냥 교회 왔다가 그냥 집에 가는 일은 없다. 우리는 내가 인사해야 될 사람은 다 하고 간다. 알겠죠? 저기 멀리 있으면 쫓아가가지고 거기 가서 인사하는 겁니다. 누군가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회 안 그런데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새로운 분들을 너무 안 챙긴다. 새로운 분들에게 인사도 안 한다. 그런 얘기를 지금 어떤 분이 저에게 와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제가 아니다, 우리 교회 안 그렇다 얘기는 했는데, 그런데 그런 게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누가 안 챙기고 새가족들 얼마 전에 오신 분들이 너무 혼자 있다. 근데 누가 가서 얘기를 안 한다. 지금 우리 교회 현실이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맞나요?
아니죠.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사하고 웃어주고 이것을 정말 열심히 더 해야 될 줄 압니다. 오후 예배 때 우리 같이 인사하는 일을 하는데, 예, 우리 그거 그때만 아니라 그 전후로 우리는 서로 많이 안아주고, 예, 남자들, 여자들, 여자 남자 다 같이 안아주면 안 되고, 우리 교회는, 예, 우리가 남자들끼리는 다 안아주기, 알겠죠? 우리 남전도회하고 우리 청년들, 남자 청년들하고 너무 많습니다. 한 50명 됐어요. 50명 다 매주일 안아주기 약속. 아멘. 예, 목사도 안아주시기. 예, 저 안 안아주고 그냥 집에 가지 말기. 알겠죠? 예, 왜 저기 태우 집사님 왜 저 안 안아주고 집에 가셨습니까? 이러고 제가 카톡하고 이렇게 아이고 깜빡했습니다. 이러고, 예, 그렇게 우리가 서로 안아주고, 예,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좋은 교회, 딴 게 뭐가 있습니까? 뭘 얼마나 뭐를 더 잘해야 됩니까? 우리가 서로 웃어주고 인사만 잘해도 되는데, 우리 지금 젊은이들이 인사 안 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우리 교회는 저번 기도원에서 오셨던 어르신들도 이 교회 학생들은 얼굴이 밝게 다 인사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더 잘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 예, 그냥 지나치고 모르는 사람 무조건 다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해야 되는 줄 압니다. 우리 그렇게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있는데 우리 어른들이, 인사 잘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좋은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 피곤하다고 뒤쪽에 있지 말기. 오늘 이제 다 얘기합니다. 이거 다 실천해야 됩니다. 피곤하다고 그 주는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맨 뒤에 앉아서 졸려고 마음 가지지 말기. 우리가 기본 성도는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피곤해도 마음을 열고 앞으로 오셔서 앉아야 됩니다. 그럼 눈이 빨갛게 막 듣기는 듣고 있는데 눈이 이렇게 하는데 막 잠이 졸려가지고 막 와도 그래도 예, 열심으로 앞자리에 나와서 예배 은혜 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좋은 예배자가 돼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남자들이, 우리 교회는 남자들이 더 은혜 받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부인보다는 더 열심히 예배한다. 빠른 찬양이 나오면 부인은 앉아 있는데 나는 뛰고 벌쩍벌쩍 뛰고 난리치고 예배한다. 슬픈 찬양이 나오면 우리 부인보다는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나아간다. 아멘. 눈물 참으려고 하지 말고, 저번에 한번 유튜브로 이렇게 있는데 이 카메라를 돌리는데 보니까 최영식 우리 집사님이 눈물을 참으려고 막 이렇게 신경을 쓰고 막 이러고 있던데, 옆에 우리 순애 집사님은 막 울고 있고, 우셔도 됩니다. 부인보다 내가 더 많이 울어도 된다. 우리 교회는 울면은 벌금 내고 이런 거 없다. 우리가 성도의 기본 책임, 남자들이 더 열심히 예배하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여자들은 많이 열심히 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특징이 있다. 우리 교회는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남전도회들이 은혜 받고 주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게 이상하다, 그런 소문이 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조금 더 합니다. 우리 돌봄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네, 돌봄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압니다. 서로 돌아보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네, 우리가 돌아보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아프거나 힘들어하거나 그러면 돌아보는 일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 남전도회들이 다 하셔야 됩니다. 부인에게 맡기면 안 됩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어떤 분들이 있고 또 힘들고 있으면 부인한테 먼저 좀 연락 좀 해봐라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성도 남전도의 남자들이 해야지 되는 겁니다. 교회에 혹시 갈등이 있을 때 내가 성도를 돌아봐야 됩니다. 교회를 돌아봐야 됩니다. 혹시 그런 교회가 있다는데 비가 새는 교회가 있다. 그럼 돌아봐야 됩니다. 전구가 나간 그런 곳이 있다더라. 그러면 돌아봐야 됩니다. 이거 담당이 누군가 물론 찾아내는 것도 해도 될 수 있지만, 자, 청소가 안 된 교회, 무언가 파손된 교회, 내가 교회를 돌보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예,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를 돌보고 성도들을 돌보고 그런 우리들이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오늘 금방 1, 2, 3 안에 교회의 주인이 되라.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시작. 교회의 주인이 되라. 교회의 주인이 되십시오. 아직 손님 같은 분이 계신가요? 아직 손님 같은 분이 계신가요? 교회는 손님이 없습니다. 교회는 한 번만 오면 주인입니다. 이제는 내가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거 우리 그 종이 있잖아요. 종이 우리 다 뒤에 있습니다. 종이에 내가 어떤 부서를 섬길 건가 지금 내는데 아직 안 내신 분이 계십니다. 안 내신 분은 중요한 자리에 다 집어넣겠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지금 이제 다음 주에는 다 발표될 겁니다. 어느 부서 이렇게 할 건데 안 쓰신 분들은 5군데 넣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써야 됩니다. 왜 안 쓰시는 분이 계신데 안 쓰시면 성가대도 넣고, 그리고 저기 안내도 넣고 다 넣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빨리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우리는 이제 이 교회가 내 교회인 줄 압니다. 내 교회, 내가 주인의 행세를 해야 됩니다. 물론 예수님이 주인이지만 목사가 주인이 아닙니다. 목사가 주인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목사는 교회 주인이 아닙니다. 장로님들도 교회 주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주인인 줄 믿습니다. 알겠죠? 이제는 주인 행세를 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알겠죠? 주인으로서 그럼 내가 어떻게 되냐? 만약 이 집이 내 집이라면 내가 무엇을 하겠냐? 내가 만약 이 집이 내 집인데 내가 이런 걸 그냥 놔두고 있겠냐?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 집이라면, 네, 그래서 우리 김정환 집사님은 문도 고치고, 예, 뭐도 고치고, 예, 뭐가 떨어졌다면 앞으로, 예, 막 와서 드릴로 뚫고 다 합니다. 자, 그런 성도들이 우리 교회는 100명 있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시간 우리 찬송할 텐데요. 예, 그런 찬송에, 그런 찬송가 208장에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자, 이 찬양 가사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자, 3절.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자, 이것이 우리 남전도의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를 위하여 내가 책임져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제가 하나 선포를 합니다. 자, 우리 교회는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더 믿음 좋은 교회가 이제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제가 무슨 얘기하는가 잘 들으세요. 자, 마칩니다. 우리 교회는 남전도회가 여성들보다 더 뜨겁게 찬양하고 열정으로 기도하고 눈물로 예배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아멘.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더 믿음 좋은 교회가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는 남자들이 살아나고 활력 있고 살아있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자들이 모였을 때 시끄러워요. 그러나 남자들이 모인 저쪽이 더 시끄러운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남자들이 살아나고 활력 있고 우리 교회는 기둥되는 남자들이 가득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남전도의 헌신 예배에 주님 은혜 주셔서 우리 모두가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를 책임지고 우리의 가정을 책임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